안녕하세요. 지구과학을 사랑하는 EBS 제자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지구과학 공부법이라는 지구과학 원 과목의 특성에 맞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자, 우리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응시 원서에서 자, 만 육천 칠, 아, 만 육천 아니구나. 십육만 칠천육백사십육 명이나 지구과학 원을 시험을 보겠다고 선택을 했었습니다. 자, 이게 작년도에 비해서 크게 늘어난 수치로 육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구과학 원 선택자가 많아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수능 등급이 나와야 하는데, 자, 특히 이과에서는요, 여러분, 과학탐구 비중이 굉장히 큰 편인데요. 자, 등급이 나와야 하니까 상대적으로 어려운 투 과목보다는요, 원 과목을 선호를 하고요. 그리고 원 과목 네 과목 중에서도 조금 어려운 물리원이나 화학원보다는 조금 다소 쉬운 지구과학원과 생명과학원의 선택자가 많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체감, 느끼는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은 공부량을 통해서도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겠죠. 거기다가 자, 우리 영어 절대평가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영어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영어 점수로 분간이 됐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어때요, 여러분? 과학탐구로 우리가 아, 등급을 가린다 라는 생각으로 타, 과탐 원과목의 쏠림 현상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왜 지구과학 원을 선택을 했느냐 하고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자, 학생들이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쉬운 난이도와 자, 선생님 여기에 집중하고 싶어요. 흥미로운 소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구과학 제가 맨날 뭐라고 얘기하죠? 그쵸? 낭만 지구과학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진짜 지구과학 과목은 굉장히 낭만적이고 재미있는 과목이에요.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에게 너무 당연한 추운 하얀 눈이 펑펑 내릴 것만 같은 화이트 크리스마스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만 삼천 년 뒤에는요, 여름에 크리스마스가 옵니다. 여름에 크리스마스가 온다는 건 막 크리스마스에 막 뭐가 올 수 있을까요? 그쵸? 막 장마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까요? 이것을 지구과학 원을 공부하면 그 정답이 쉽게 나옵니다. 혹시 정답을 아시면 자, 여러분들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칭찬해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렇게 낭만적인, 아, 이런 마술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지구과학 원 과목 굉장히 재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도 어, 공부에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아, 지구과학 원을 선택을 하면 의대 진학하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의, 어, 주요 의대에서 지구과학 원을 선택해서 의대에 진학하지 못하는 경우는 절대 없고요. 더군다나 자, 여러분들 그 과탐 비중이 높은 대학들에서는 지구과학 원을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자, 등급을 잘 받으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예를 들자면 여러분, 사실 등급보다 더 중요한 게 표준 점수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구과학 원 이번에 여러분 일 등급 표준 점수가 육십칠 점이었어요. 자, 다른 타 과목, 과탐 다른 원 다른 과목에 비해 월등히 높은 점수였고요. 만약에 일 등급에서도 만점, 최고 점수를 받으면 칠십 점이라는 표준 점수를 가져가게 되는 게 바로 지구과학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구과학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굉장히 많으신데, 아, 지구과학 그냥 외우기만 하면 되는 과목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절대 아니죠. 자, 이번에 수능 끝나고 나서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 지구과학 원, 꿀과목 탈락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그 친구는 어땠을까요? 이 지구과학 공부를 그냥 쉽게 쉽게 했던 거예요. 그쵸? 개념을 정확히 하지 않고 뭐 문제를 풀었는데 뭐 맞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했던 건데, 자, 여러분들 지구과학 그 친구가 같은 내용을 갖고 문제가 나오는데 개념 정리를 똑바로 했다면 꿀과목 탈락 이런 얘기 하지 못했을 거예요. 어렵게 나와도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개념을 충실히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이 완성이 되어야지 그 뒤로 문제풀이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개념을 충분히 다시 다시 계속 복습할 수 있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이 쪼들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어떤 걸 추천해 드리냐면요. 암기가 아니라 그 쭉 지구과학 내용이 줄거리처럼 머릿속에 있으셔야 되고, 그거를 여러분 자, 백지노트라는 곳에 옮겨 적는 것을 여-, 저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백지노트가 뭘까요? 자, 백지노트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노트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날 공부한 내용을 끄적끄적 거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날 수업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을 자, 머리에 집어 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어떻게 해요? 집어 들어가 넣어 있는 거를 끄집어내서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차근차근히 쓰다 보면 아, 그냥 단순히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머릿속에 어떤 체계화되는 어, 내용 구조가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백지노트 활용, 여러분들 이거 삼 학년 가면요, 사실 백지노트 쓴다는 거 시간 들이는 게 너무너무 아깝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 학년 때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하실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방금 제가 좀 넘어질 뻔했는데, 자, 그럼 이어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보시면 이제 개념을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문제도 어느 정도 풀어봐야지 우리가 내용을 이해할 수 있잖아요. 아, 놀랍게도 여러분, 자, 보시면 이번 수능 이 번 문제였어요. 그런데 자, 같은 해에 뭐 수능 특강 문제였거든요. 자, 보십시오.
놀랍도록 문제가 거의 똑같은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비에스에서 실제로 과학탐구 문제에서 자, 그림, 도표 뭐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조금 바꾸거나 내용을 거의 비슷하게 내어서 거의 칠십 퍼센트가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EBS 활용 정말 열심히 하셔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개념이 정리가 되면 EBS 교재 활용과 여러분 그 다음에 기출문제 공부를 꼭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음, 우리가 그 지구과학 공부를 할 때요. 특별히 우리가 도표나 그림이나 그래프를 이용해서 나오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지구과학은 굉장히 큰 거시적인 시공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거시적이란 말이 뭐예요, 여러분? 진짜 크다는 얘기예요. 그쵸? 진짜 큰 시간과 진짜 큰 공간을 다루는데 그걸 조그만 종이 안에 하나에 넣으려고 하니까 이 그래프의 간격이 굉장히 어, 하나하나 간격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자, 여러분 X축과 Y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판단하신 뒤에 문제를 푸셔야 하고요. 그리고 어떤 장난이 또 있냐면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자, 여러분 우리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자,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현저하게 줄어들었어요. 자, 우리가 그 그래프를 보다 보면요. 기울기가 되게 일정해요. 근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과거에 많이 줄었다니까요. 특히 많이. 일정하다는 건 거기에 간격을 갖고 장난을 친 거죠. 그쵸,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간격 같은 거를 잘 보셔야 하고요. 자, 근데 이번에 이제 십사 번 수능 문제였어요. 여러분, 엘니뇨와 라니냐를 묻는 문제였는데, 자, 우리가 뭐 이런 도표나 그래프를 가지고서 색을 가지고서도 이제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긴 동태평양이고 서태평양인데 이쪽에 수온이 어땠다라는 거를, 아, 아, 어, 수온이 아니죠, 여러분. 뭐예요? 강수량 편차를 물어보고 있어요, 여기서는. 근데 제가 지금 왜 실수를 했냐면, 보통은 여러분, 우리가 엘니뇨나 라니냐 같은 경우는 뭘 잘 물어보냐면, 그쵸? 수온을 잘 물어봐요. 수온을 비교해서 사실은 라-, 엘니뇨의 정의가 동태평양의 수온이 평상시보다 높아졌을 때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수온을 가지고 잘 물어보는데 이 문제는 자, 우리 비교할 수 있는 물리량이 뭐가 있을까요? 엘니뇨, 라니냐 문제가 됐을 때 뭐 강수량도 물어볼 수 있고요. 수온도 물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해수면의 높이도 물어볼 수 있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보던 대로만 보시는 게 아니라 아, 여기서는 강수량을 물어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아, 발문을 얼마나 여러분들이 정성스레 읽어야 되는지 어, 확인하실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 이런 그림에서도 그냥 일반적으로 검은 게 뭐 높고 하얀 게 낮다 이런 뭔가 여러분들만의 그런 어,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들의 규칙을 만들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때 문제가 나오면 문제 있는 그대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지구과학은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또 하나 많이 나오는 게 여러분 물리량 비교.
뭐뭐보다 크다, 작다, 많다, 적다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선생님은 약간 읽기 능력이 조금 딸릴 때가 있어서 막 빨리 풀다 보면 그런 문제도 잠깐 좀 틀릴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저보다 읽기 능력 좋으실 거고, 그리고 문제를 빨리 풀려고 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래서 실수하지 마세요. 다, 다 아는 내용을 가지고 실수하는 일이 절대로 절대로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구과학 공부 단순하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 자, 모든 발문도 정성스레 읽고, 그 다음에 이런 그래프, 도표, 그림도 우리가 잘 확인하셔서 문제를 푸시면 여러분들이 실수하지 않고, 어, 내신 시험 그리고 수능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